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의 모든 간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응답되어지는 복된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가 잠언 시작을 하면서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 여기 와서는 솔로몬의 잠언이요 그리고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잠언이 우리에게 경구, 한마디 한마디가 인생 철학과 삶의 지혜를 가져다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분류를 해보면 전반부 1장부터 9장까지는 젊은이들에게 젊은이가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삶의 지혜를 어떻게 얻어야 하느냐, 이런 부분에 집중적 말씀을 하고 있다면 10장부터 29장까지는 단편적 어록을 담고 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줄거리, 어떤 내용의 전체적 흐름을 말하기보다는 한 절 한 절의 경구적, 어떤 격언적, 검언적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솔로몬의 잠언인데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했다라고 할 때에 이 관계를 어떻게 봐야 할까? 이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솔로몬이 상당히 많은 말들을 해요. 지혜의 말들을 합니다. 열왕기 상하의 그의 기록을 보면 굉장히 많은 그의 어떤 경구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문학의 문학 박사의 학위를 받은 사람이고, 식물학에 관하여는 식물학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이고, 또한 조류에 관한 한 조류학 박사를 받은 사람이고, 그 어떤 분야든지 엄청난 전문가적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의 행적에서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히스기야가 이런 솔로몬의 했던 말들을 신하들로 하여금 정리해서 편집하겠다라고 기록을 할 때에 솔로몬과 히스기야의 관계는 어떠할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제 남북이 분단이 되어지고 분열이 되어지면서 북쪽은 이제 여로보암을 중심한 새로운 국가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남쪽은 유다 지파를 중심하여 왕권이 이어지게 됩니다. 솔로몬, 유다의 왕이죠. 통일왕국의 왕입니다. 아버지가 다윗이죠. 그리고 그 아래가 르호보암, 또 그 밑에가 아사, 그 밑에가 여호사밧, 이렇게 쭉 이어져요. 그러면 이 히스기야는 어디에까지 이어질까? 13대로 이어집니다. 근데 13대로 이어지면 그 시간 어느 정도의 세월이 지나실까? 270여 년 정도가 지나요. 근데 270여 년 전에 솔로몬이 했던 그 말들을 그의 신하들이 편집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자, 문제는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을 때 나라의 정세, 주변 환경적 여건은 어떠했을까? 이런 말씀이 됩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이 됩니다. 그러면 남쪽 유다는 어떤 상황이었을까? 우리가 말씀을 보잖아요. 먼저는 앗수르의 산헤립이 와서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을 때에 유다도 함락 직전에 놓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모면하도록 만듭니다. 또 이후에 랍사게가 이번에는 공격합니다. 그리하여 이 히스기야를 그리고 나라를 패망 직전에 몰고 갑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나라의 상황이 진퇴양난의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그것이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을 때 나라의 정세였다라는 거죠. 바로 이런 상황에 있는데 히스기야는 신하들로 하여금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하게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어떤 의미를 갖게 하는 걸까라는 거죠. 우리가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라는 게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뭘까요? 단추, 우리가 옷을 입으면 순서를 맞추어서 단추를 잠가야 하죠. 옷을 입을 때에 옷 입는 우선순위가 있죠. 속옷을 입고 겉옷을 입고 모든 게 순서가 있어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떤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우선순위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해줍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선순위를 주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나라의 정세가 이와 같은 어려운 환경에 있으니 히스기야의 우선순위는 뭘 해야 될까요? 국력을 든든히 하고 전쟁을 대비하는 이 부분이 우선순위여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히스기야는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하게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저는 살면서 보면 우리 주변에 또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주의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것은 올바른 정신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것들을 갖고 있지만 정신이 바르지 못하면 이미 갖고 있는 걸 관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인생이 무너지는구나 하는 걸 참 많이 봐요. 히스기야는 개인도 또는 가정도 어떤 공동체도 국가도 어떠한 백성의 정신세계 이런 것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이 히스기야에 갖고 있던 마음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떤 국가의 위태한 생각을 갖고 있을 때 국민의 정신이 나라의 애착이나 사랑이 없다면, 그리고 다 도망자가 되어지고 어떤 곳으로 피신해 버린다면 국가를 누가 지키겠습니까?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우크라이나가 적은 나라이고 병력이나 군사력에 러시아의 형편없이 열세이지만은 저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것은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롯하여 상당히 많은 국민들의 애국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 나라의 상황을 알 수 없지만은 이 어떤 지역을 보면 70, 80%가 러시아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편으로 가겠다. 돈바스 지역 같은 곳에 보니까 상당히 러시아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우리는 땅은 우크라이나 땅이지만은 러시아로 가겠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나라가 이 꼴이 됐구나. 그것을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라의 백성, 이 미래가 국민들의 정신세계 어떠하느냐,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특별히 국가를 끌어가는 지도자들이 바른 정신을 갖고 나라를 끌어가야 한다.
어떤 철학이라든지 삶의 인성이라든지 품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갖고 국민들을 끌어가야 지도자를 보면서 바르게 나라가 설 수 있다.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가끔 이게 제 잘못된 생각인지 모르지만은 어떤 그 인성이라든지 품성이라든지 인격 이런 부분을 너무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을 들 때가 저는 있거든요. 여러분은 <laughs> 어떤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국민들이 또는 자녀들이 배워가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바르게 세워야 한다. 히스기야는 그걸 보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본문에서 발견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4절 5절에 보면 제하라 하는 말이 두 번 반복해요. 은혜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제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저는 이것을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1차적으로는 환경 설정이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살면서 보면은 제가 교인도 만나고 젊은이도 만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보면 환경 설정이 문제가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시간이 많다 보니까 휴대폰이라든지 또는 컴퓨터라든지 태블릿 PC라든지 이런 것을 통하여 좋은 곳에 접속하는 게 아니라 좀 이상한 곳에 접속을 함으로써 이런 곳에 영향을 받는구나 하는 걸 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이 환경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제하다 하는 것은 나에게 그런 자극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제하라, 환경 설정을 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다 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치 맹모 삼천지교와 같은 것이다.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위해서 이사를 계속 다니잖아요. 환경 설정을 위해서 이와 같은 맹자의 어머니의 지혜를 갖고 있잖아요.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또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다라고 할 때 무슨 말입니까? 은이 어디서 나와요? 금이 어디에서 나와요? 돌이잖아요.
이 돌을 재련을 합니다. 녹여가지고 찌꺼기들을 제어하고 거기에서 금, 은을 빼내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어릴 때에는 대장장이의 대장이라는 걸 많이 보았어요. 풀무불 속에 뜨거운 쇠를 달구어서 한마로 내리치면 불똥돌이 사방으로 튀어가는 걸 보았습니다. 불똥이 뭔가요? 찌꺼기죠. 어떤 과정을 통해서요? 바로 단련의 과정을 통해서요. 뜨거운 불을 달구어서 한마로 내리치면 불똥이 튀고 그것을 또 물속에 집어넣고 또 달구고 이러한 여러 과정을 통해서 낫도 도끼도 괭이도 이런 연장을 만들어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이것을 단련하다라고 말을 하면서 제하다, 찌꺼기를 제하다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욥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엄청난 고난을 받으면서 나를 단련한 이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은을 단련하여 찌꺼기를 제어해야 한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이 있어요. 질병도 있고 실패도 있고 관계 속에 아파하는 것도 있고 자연재해로 시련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우리로 뭘 하게 하는 걸까? 단련의 과정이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찌끄기를 제거하는 과정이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어떤 삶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뭘 해야 할까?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신앙을 병들게 하거나 믿음을 든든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이 있다면 환경 설정은 매우 중요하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거나 그럴 때 나로 하여금 내 안에 있는 찌끄기를 제거하게 하는, 그리고 단련하게 하는 하나님의 재련의 단련의 과정일 수 있다. 그러면서 자신을 성찰하고 순수한 온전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다듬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아버지 하나님, 잠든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잠언 25장의 말씀을 읽었고 묵상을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신하로 하여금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하라 라고 했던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전쟁통에 위험한 상황 속에 히스기야는 그 으뜸이 되어지는 것, 말씀 안에서 바르게 서야 하고 인생의 철학이 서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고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삶의 우선순위가 중요한 걸 가르쳐 주었사오니 우리들도 무엇이 먼저여야 하는지 지혜를 갖고 깨달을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제하여야 할 것 많습니다. 주요 환경 설정을 통하여 나로 병들게 만들 수 있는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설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단련하게 하는 하나님의 환난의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주여, 그 단련을 통하여 내 안에 불순종 요소를 제거하고 온전히 주님 앞에 순전한 자로 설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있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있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옵소서. 기도하는 주의 종들로 인하여 온 세계 교회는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기도의 응답이 있고 인생의 문제가 해답이 있고 삶에 방황하고 있을 때에 갈 길을 얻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의 가정들 성령이 역사하게 하시고 어두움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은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의 앞날을 하나님이 맡아 주옵소서. 직장과 저들의 하는 사업 하나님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의 영광이 성도들을 통하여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